예. 자, 오늘도 변함없이 주인공 박경훈 변호사님.
네.
사실 저희들이 섭외를 많이 들어갔습니다. 더 똑똑한 변호사가 있을까? 어, 또 잘 나가는 변호사가 있을까? 많이 섭외를 했습니다. 뒤쪽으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이 친구만큼은 안 된다 해서 할 수 없이 계속 어, 육 개월, 칠 개월, 팔 개월을 버티고 있는 우리 박경훈 변호사님입니다.
네.
예, 어서 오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흐르는 강물, 물처럼 그냥 물처럼 흘러가셔야죠.
<laughs> 이거 뭡니까?
그게 법입니다. 아까 뭐 한자를 얘기하셨는데, 그리고 말씀을 하신 김에 제가 저도 불만을 예, 말씀을 드리겠는데,
네.
네.
칠, 팔 개월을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데 회식 한번 안 하고 도대체 피디가 누구길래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겁니까?
저 앞에 있잖아요, 저.
피디님, 조 피디님요.
예.
<laughs>
아, 정말 조 피디님 너무하시네요. 칠, 팔 개월간.
이번에 쏜대요, 자기가.
그래서 저는 회식을 갈망하고 있는데 오늘 이야기는 회식 중에 일어난 사고에 대해서 한번
네.
오.
얘기를 나누고, 어떤 회사에서 회식을 했어요.
예?
그래서 삼겹살을 구워 먹고 뭐 소주, 맥주 뭐 말아 먹고 또 뭐 맥주도 먹고 이렇게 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네.
근데 전체적으로 다 이 차로 노래방을 가자. 요새는 근데 뭐 미투니 뭐니 이런 것 때문에 뭐 그런 걸 조심하기도 하는데, 또 경우에 따라서는 기분이 좋으면 다 같이 노래방에 가서 또 뭐 즐겁게 하면서 또 우애도 돋구고 할 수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노래방을 이제 가는데, 보통 노래방은 일 층에 있는 노래방 보셨어요?
음.
못 보셨죠?
거의
일 층에
제가 태어나서 딱 한 번 일 층에 있는 노래방을 시골에서 한번 봤고요.
지하나 뭐
시골에서.
네.
보통 우리가 이제 도심에서는 일 층은 없고 주로 이
지하.
소음 때문에.
층이나 지하가 많습니다.
예. 그렇죠.
지하가. 근데 이제 일 차에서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, 야, 뭐, 최 과장 가자! 뭐 이러면서 도망가지 말고 같이 가서 노래 한 곡 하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어깨동무를 하고 가는데 계단이 좁아서 둘이가 굴러버린 거예요.
아하.
직원 두 명이. 그래서 상당히 많이 다치고 뭐 한 명은 뭐 다치, 많이 다친 걸로만 합시다. 이제 이런 사례가 있다고 했을 때 누구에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
그건 회사 동료들끼리 간 거죠.
그렇죠. 회식이죠, 회식.
어, 그러니까 회사 동료들끼리 가면 회사에서 책임을 져줘야 돼요. 왜냐하면 회식도 업무로 연장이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.
업무 연장이다.
이제 오늘을 처음, 처음으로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왜 맞췄다고 속도 안 하세요?
예? 아, 그거 사실 아니에요?
일단 뭐 다 들어, 들어보시죠.
예, 들어보시자고요. 그렇죠? 이금혜 선생님.
아니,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- 해요. 뭐 개인이 그 뭐 일부러 가서 띠밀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글쎄 뭐 노래방에서 줄 수도 없고 뭐 그 우리가 직장을 저도 이제 해보지만 사대 보험이라는 게 들어갑니다. 근무 중이든 뭐 어, 무슨 사상자가 났을 때는 보험에서 나오니까 그 사대 보험을 적용하면 될 것 같은.
회사 사대보험에서 해결하는 거고.
네네.
네, 그럼 우리 이승훈 교수님은요?
저는 변호, 박병 변호사님 항상 얘기할 때 함정을 집어넣어.
네.
내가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연구를 해야 됩니다. 쉽지가 않아요.
네.
함정을 집어넣고 이제 우리가 틀리게 만들어버리는데 항상 그 종합해 보니까 그때까지 출연하면서 몇 대 몇이 꼭 돼야 돼.
네.
어.
몇 대 몇. 아, 분석을 해보니까 예리하게 제가 과학적으로 아주 논리 체계적으로 좀 연구했거든요.
네. 네.
맨날 못한다 그래가지고 그 우리 정면에 앉아있지 않습니까? 또 날카로워요.
네.
굉장히
네.
근데 우리 이승훈 교수님은 내용은 공부 안 하고 뭐 교사들이 출제하는데 뭐 사사삼 이런 패턴이 있다 이런 걸 연구하는
인상이.
그리고 그렇죠. 이상한 소리 연구를 하고.
여보세요. 아니, 아니 제가 지금 얘기를 좀 하지
전형적으로 시험을 망하는.
그리고 시험 망해.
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이거는 이제 우리 산재보험 있어요.
네.
변호사님 맞잖아요. 이제 산재보험이 적용되고 이제 회사, 회사 이렇게 연장으로 보고 또 하나는 이제 몇 대 몇을 본다 그러면 회사에서 한 칠이고 그거 실질적으로 가자! <laughs> 끌고 간 사람 이 장군 아닙니까? 무조건 아마 아까 머리를 끄잡고 무조건 도망가지 말고 끄잡아들여서 한 사람이 원인 제공을 했기 때문에 법에서 또 그걸 따지시라 맞죠?
네, 주도자.
원인 제공 따지죠.
그, 맞죠?
맞죠?
묻지 말고.
<laughs> 맞죠?
맨날, 아, 맨날 따지시거든.
정답입니다. 이러면.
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칠 대 그리고 이제 그, 그 도망가지 말고 붙잡고 한 사람이 삼 정도의 그거를 보상을 해줘야지 않는다. 이건 예리하게
음.
연구 많이 하셨네.
알겠습니다.
연구해야 됩니다.
자, 우리 저 신우철, 네, 대표님.
보상받을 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러냐면 어, 일 차를 끝나고 이 차를 간다.
음.
그럼 무한정, 그럼 삼 차까지 가서도 또 해드려야 되겠네.
어, 그렇네요.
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 차까지는 어느 정도 일을 하지만 그 이후로는 자기들의 저거이기 때문에 아마 회사에서도 보상받기 힘들겠다.
회사의 연장은 이 차부터는 아니다.
일 차까지다.
뭐 꼭 그런 예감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런 조건이 나올 것 같아요.
어, 눈빛이 지금 조금 흔들리셨어요. 박근혜 보다 <laughs> 미소까지.
그래서 일 차까지는 어느 정도
맞나 봐요.
회사의 연장이지만 그다음부터 자기들끼리 원해서 간 거니까
회식 정도의, 어, 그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원해서 또
어, 맞는 것 같아요.
그 사적인 거다.
저끼리 구부리지고 했으니까 저거 돈으로 치료를 받든지 그 보험을 넣었으면 보험에서 치료를 받든지 그러는 게 맞겠다.
오케이. 알겠습니다. 개인 보험을 해라.
예.
회사랑 상관없다.
예.
음.
자, 윤태화 가수님.
저도 똑같아요.
오, 이야, 너무 이쁘다 이거.
<laughs>
다시 한번 해보세요. 시작.
두 번은 못하는데.
어, 어, 하라면 또 못해.
아, 나는 할 수 있는데. <laughs> 나도 동참할게요.
아니 윤태화 씨 뭐 문제 풀기 싫어요? 지금 억지로 문제 내왔더니 뭐 나도 마찬가지 이러면서 이렇게 넘어가시려고.
네, 저 진짜 신 대표님이랑 마찬가지인데,
네, 네.
아, 너무 완벽해서.
네, 산재는 회식까지. 이 차로 노래방 가, 노래방 갔다가 그런 거는 그 둘이서 해결하거나 각자의 보험이 있으면
일 차?
음.
대인, 각자 대인하는 걸로.
뭐, 어.
어, 맞는 것 같아요.
음. 자, 가, 같은 생각이세요?
네.
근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회식 끝났어.
네.
네.
집에 가다가 사고가 났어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럼 자기
자기
그거 개인
개인 보험.
개인이 해야죠.
거지, 이거는.
아니요. 원래 집에까지 갈 때까지 책임을 져야
아,
잠깐만, 그
돼요.
진짜요?
개인적으로 토론하지 마시고요. 그 최 박사님 참
<laughs> 아니,
이 문제만 얘기해, 이 문제만.
오늘 마저 마음에 안 드네. 오늘 마저.
아니,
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일 차에서까지만 인정을 하고, 어, 우리 이제 신우철 대표님이랑 윤태화
셋이? 음, 우리 셋이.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.
가수님, 그러면,
아, 네.
아니, 집에 가서 그 과로로 쓰러져도 다 물어주는데 그 이 차 좀 가지고.
네.
그거는 이 사, 이 차를 안 갔어, 삼 차를 안 가고 회사에 들어갔을 때 회사에서 그 일을 끝내고 집에 가서
음. 네.
그러면 박사님 말대로 하면은 그럼 삼 차 아가씨 집까지 가갖고
자다가 과로면은 그 인정 안 해주, 산, 왜 꼭 지금 이 차, 삼 차를 빼고 얘기를 하냐고요. 각색을 하지 마세요. 앞으로 저 이름을 최각색이라고 좀 불러주세요. 아, 최각색.
네, 그러면은 네.
자, 결론. 네.
뭐 굳이 정답을 한번 뽑으라면 저는 신 대표님 말씀이 좀 마음에 와닿는데, 사실은 이 사례는 어, 산재가 인정된 사례이긴 합니다.
아,
그런데 우리 최 박사님 같은 경우는 문제를 완벽한 조건을 갖고 문제는 이리니 저리니 뭐를 사족을 붙이고 이 여기는 지금 누가 계산했느냐, 참석이 모두 강제돼 있냐, 정보가 없으면 이걸 물어봐야 되는데 그건 또 자기가 답을 맞춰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참 우리가 교제해야 되겠는지 참 제 의문이 들고요.
아, 내가 맞은 거야?
이것은 뭐 일 차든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, 오 차까지 갔, 갔든 간에
틀렸답니다.
네.
전 직원이 오 차까지 참석이 강제돼 있다 그러면 그 과정 중에 일어난 사고는 당연히 업무상 재해인 거고요.
강제.
그렇죠.
근로자가 거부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술을 많이 먹고 집으로 가는 길에 귀갓길에 사고가 나더라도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 최 박사님 얘기하셨죠.
네.
왜냐하면은 뭐 삼 차까지 술을 많이 먹었다고 해서 거기서 잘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집에서 쫓겨나요. 집에는 가야 되니까.
그렇죠. 근데 본질은, 네.
본질은 그래서 그 노래방에 간 것이 참석이 강제되어 있는 것이냐, 그리고 어, 카드를 뭘로 결제를 했냐, 법인카드로 어, 대표자가 법인카드를 주면서 공식 회식이니까 이거로
아하, 카드 결제.
음.
결제를 하라고 한 그런 성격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는데, 제가 가져온 것은 어, 주로는 이제 업무상 재해에 해당되는 참석이 강제된 그런 회식이 좀 많이.
술은 적당한 것이 최고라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법대로 해라!
해라였습니다.